네, 안녕하십니까. 황부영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차원의 어떤 트렌드 변화, 근본적인 소비자의 어떤 변화의 모습, 이런 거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 십 년은 좀 안 된 것 같고요. 몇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에, 마케팅 삼 점 영 시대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계적인 석학인 어, 필립 코틀러 선생이 먼저 주창했죠. 이 얘기가 사실은 글로벌한 소비자의 변화에 관한 어떤 징후적인 얘기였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 점 영은 생각, 마인드에 호소하는 마케팅이 마케팅 일 점 영이다. 이 점 영은 감성에 호소한다. 삼 점 영은 좀 생뚱맞게 영혼에 호소하는 마케팅이 삼 점 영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나한테 소비자인 내게 당장의 혜택을 주지 않더라도 좀 좋은 기업이면 이거 살만하다라고 소비자들이 생각하기 시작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필립 코틀러의 결론은 조금 계량적인 마케팅의 관점으로 보면 조금은 엉뚱하기까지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느냐? 조직의 품격, 진정성, 어떤 배려심을 심어야 된다. 이게 마케팅 삼 점 영 시대의 기업이다라고 코틀러는 얘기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뭐 커피라고 쳐보자고요. 일 점 영 마인드, 이 점 영 하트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마케팅 일 점 영 마인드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인드에 호소하는 마케팅입니다. 뭐예요? 이성. 이렇게 되는 거겠죠. 우리 커피는 뭐 예를 들면 콜롬비아산 원두를 썼기 때문에 맛이 풍성합니다. 이게 마케팅 일 점 영이에요. 마케팅 이 점 영은 뭐겠습니까? 감성이죠. 하트에 에, 이, 호소하는 거죠. 호소. 뭐 예를 들면 뭐 우리 커피를 드시면 뭐 이미 뭐 여러분은 뉴요커 느낌 이런 정도의 얘기 아니겠습니까? 마케팅 삼 점 영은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페루 공정무역 커피입니다. 이게 마케팅 삼 점 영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마케팅 삼 점 영이 새로운 소비자의 어떤 출현에 대한 징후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새로운 소비자 집단이 등장한다. 이런 새, 새로운 소비자 집단을 등장하게 만드는 어떤 동인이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 생긴 큰 변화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가 정보 주권의 재편 현상입니다. 정보 주권이 재편됐다는 말은 전통적으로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주체는 대부분 뭐죠? 기업이거나 정부입니다. 아니죠. 기업이거나 정부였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환경의 융성, 그리고 특히 동영상을 쉽게 업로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폭발적으로 생겨나고 특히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가 생활 안으로 파고들면서, 파고들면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소비자, 시민도 정보를 생산해서 유통시킬 수 있는 그런, 그런 주권을 얻게 됐더라. 옛날과는 다르다. 두 번째는 인구의 노령화 현상입니다. 아, 이 노령화와 고령화는 약간 좀 다른데요. 어, 노령화는 어, 흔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십 이상의, 만 사십 세 이상의 중장년층이 전체 인구 구성에서 절반을 넘는다. 이게 노령화입니다. 뭐 고령, 고령화는 이제 사회복지 용어고요. 물론 유엔이 정한 노인의 나이는 육십오 세부터입니다만 인류학적으로 노령화라 그러면 만 사십 이상의 중장년층이 전체 인구 구성의 절반을 넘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장수하시는 나이 많이, 많이 드신 어르신도 많아지는 거겠죠. 무슨 뜻입니까? 직업적 안정성은 노령화 이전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이런 겁니다. 삼, 사십 년 전에는 그죠? 한 뭐 오십 대 말, 육십 대까지 열심히 일하고 한 직장 일하고 은퇴하고 뭐, 뭐 칠, 팔 년, 십 년 안 돼서 잘 정리해서 뭐 돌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직업적 안정성이라는 게 한 직장에 오십 대 말까지 다닐 수 있는 경우가 얼마나 있습니까? 그 상황에서 어떻게 되죠? 팔십까지는 살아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보 주권이 재편되면서 이전에 기업이나 정부, 특히 기업에서 감추고자 했던 정보도 다 알게 됐고 그 정보를 파급시킬 힘도 생기게 된 소비자. 동시에, 동시에 인구의 노령화에 따라, 인구의 노령화에 따라 오랜 시간 동안 소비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소비자. 어떻게 됩니까? 이 두 가지 현상이 맞물려 소비 행동 하나도 이왕이면, 이왕이면 그래도 좀 의미 있는 거 해야 되고, 혹은 이런 소비 행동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나름 가치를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소비자 집단이 생겨나고 그들의 목소리가 커지는 것이 이십일 세기 마케팅에 거역할 수 없는 메가 트렌드입니다. 흔히 사회적으로 참여하는 소비자, 사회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소비자, 사회적으로 책임지려는 소비자, socially engaged consumer의 등장이 가장 큰 이십일 세기의 메가 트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물론 극단에 있는, 대척점에 있는 다른 소비자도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진상 손님이라고 얘기하는, 흔히 black consumer라고 얘기하는 이 socially engaged consumer와 전혀 성격이 다른 그런 조금은 좋지 않은 소비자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나 트렌드는 뭐라고요? 이런 사회적으로 관여하는 소비자층이 커지고 목소리가 훨씬 더 커진다는 것은 거역할 수 없다는 겁니다. 모든 소비자가 착해졌다는 뜻은 아니다라는 그 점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케팅 삼 점 영 시대에 이런 사회적으로 책임지려는 소비자가 등장하고, 그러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사업이 잘 됐던 그런 기업, 그런 브랜드들도 지향 가치에 있어서 변화를 보입니다. 월마트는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부자와 같은 구매기를 주겠다라는 미션을 수행하는 아, 뭐 유통업의 아주 최강자 중에 강자지요. 그런데 소비자들은 이렇게 된 겁니다. 월마트에서 물건을 싸게 사기만 하면 무조건 좋다라는 소비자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회적으로 책임지는 소비자들은 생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보 주권이 재편돼서 많은 정보를 알게 됐습니다. 어, 월마트가 어떻게 해서 싸게 팔 수 있지? 본질적으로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납품받는, 납품업체로부터 납품받는 그 제품의 가격을 좀 싸게 받겠죠. 구매력이 있으니까. 비용 절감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직원들한테 좀 잘 못 해주겠죠.
그렇죠? 이전에는, 이전에 소비자들은 월마트에 가서 보면 싸기만 하면 됐던 겁니다. 그런데 정보 주권의 재편과 인구의 노령화 맞물려서 사회적으로 참여하는 소비자 생기면서 여기서 왜 싸게 파는지 알게 된 겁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납품업체 단가 낮춰서 비용 줄인다고 여기 직원들 월급 줄이고 건강보험 잘 안 해줘서 이런 식으로 알게 됐다는 겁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자, 그러면 그런 변화를 뚫고 파고 들어온 그런 대안은 뭐냐? 코스트코입니다. 코스트코입니다. 물론 미국 소비자도 무조건 싸기만 하면 난 월마트 가려는 소비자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소비자는 코스트코에 갑니다. 코스트코는 어떻게 할 수 있었느냐? 예를 들어 월마트가 백 개 제품을 백 개 브랜드를 백 개씩 넣으면 코스트코는 한 삼십 개를 삼백 개씩 넣는 거예요. 나름대로 엄선하고 볼륨을 크게 가져가요. 그럼 납품하는 업체 입장에서는 볼륨 discount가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번 돈 갖고 광고 안 합니다. 이 퍼센트를 재투자하는데 대부분 직원에게 재투자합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다 들어주고 심지어 치과보험까지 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이직률이 떨어져요. 유통업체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아해요. 재밌는 물론 마케팅 활동도 많이 했습니다만. 그래서 전통적으로 수십 년 동안 오로지 다른 데보다 값이 싸기 때문에 가치를 인정받았던 월마트도 옛날의 위상만큼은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왜? 사회적으로 참여하는 소비자들 때문이라는 거죠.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월마트가 싸니까 무조건 좋다고 하는 소비자는 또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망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좀 약간은 양가적으로 양극화되는 거죠. 이런 마케팅 삼 점 영 시대이고 사회적으로 관여하는 소비자가 생기니까 그래서 이십일 세기 들어 급부상한 기업 경영의 어떤 개념 중에 하나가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씨에스알입니다. 씨에스알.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죠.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입니다. 레고입니다. 요새 레고는 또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만 이천 년대 초반에 레고가 좀 위기에 봉착했어요. 그때 위기 타개책 중에 하나로 대외협력 담당 부서 직원이 이렇게 제안서를 냅니다. 씨에스알 한다고 해서 기업이 회생될 확률은 없습니다.
그런데 위기 극복을 위한 다양한 경영적인 노력을 하지만 하면서도 지금부터라도 지속적으로 씨에스알을 실천하면 나중에 정상화될 때 훨씬 더 확 업그레이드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이게 불과 십여 년 전입니다. 지금 레고 어떻습니까? 정상화를 넘어 다시 어떤 전성기를 누리는 브랜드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당장 내가 이걸 사는데 얼마를 깎아준다 만큼이나 혹은 그것 이상 중요한 게 이 기업이 얼마나 세상을 위해서 이 기업의 설립 이념에 맞춰 얼만큼 무언가를 좋은 일을 하는가, 씨에스알 하는가도 아주 중요한 소비자들의 판단 준거가 됐다는 겁니다. 레고는 이렇게 했습니다. 예, 전 세계 사십 개국을 돌아다니면서요. 그 나라에 있는 어린이 관련한 엔지오와 손잡고 One block and one dream. 그래서 이 레고 블럭 하나를 뭐 일 달러 주고 팔아요. 그래서 그 나라를 상징하는 조형물을 딱 만들고 그거 자체가 이벤트예요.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완성되면 그거를 팔아요. 그 돈을 또 엔지오 단체에 도네이션, 어? 딱 기부하고 가고. 왜? 레고의 존재의 근본은 어디죠? 어린이니까요. 여기서 마케팅 삼 점 영 시대 사회적으로 관여하는 소비자가 등장하면서 씨에스알이 무척 중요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잊지 마셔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만 잔소리 덧붙이면요. 씨에스알은 기업이 무조건 착한 일을 하는 게 씨에스알이 아닙니다. 착한 일을 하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만 착한 일, 좋은 일을 하되 이 기업의 어떤 비즈니스 도메인이나 이 기업의 어떤 브랜드 지향점이나 가치와 연관된 걸 하는 게 씨에스알입니다. 예를 들어 뭐, 뭐 거대 전자회사가 있다 칩시다. 그 회사 직원들이 한 달에 두 번씩 고아원을 방문해서 봉사활동을 한다. 좋은 사회봉사활동입니다. 엄격한 의미로는 씨에스알이 아닌 거예요. 거대 전자회사라면 예를 들면 뭐, 뭐 폐가전제품을 뭐 수거하는 시스템을 구축한다던가 아니면 이걸 갖고 뭐 재활용하는 어떤 뭐 아이디어를 하는 뭐 그런 과학기술 이쪽 대학생들과 연합해서 뭘 한다든가. 잊지 마십시오. 씨에스알은 기업이 착한 일을 하는 것이면 맞지만 그 기업의 비즈니스 본질이나 브랜드 가치와 연결된 걸 하는 게 씨에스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씨에스알이라고는 엄격하게 볼 수 없다는 점, 이 점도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사회적으로 관심 있는 소비자 생기고 정보 주권이 재편되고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되니까 자, 디지털화되는 상황과 맞물려서, 맞물려서 어떻게 되냐면 정보 주권의 재편성에 따라 소비자들의 에토스를 건드리는 그런 바이럴 콘텐츠가 급증하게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러다 보니 마케팅, 경영전략, 커뮤니케이션, 피알에서도 조금은 이 트렌드에 맞춘 변화가 필요하게 됐습니다. 먼저 에토스가 훨씬 더 중요해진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원칙적으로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어떤 얘기에, 어떤 영화에, 어떤 광고에 혹은 어떤 정치인의 메시지에 설득이 되려면, 아 그래서 동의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흔히 말하는 이성, 윤리, 감성입니다. 로고스, 에토스, 파토스예요. 로고스는 영화든 광고든 메시지든 딱 들어보니까 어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되네? 로고스입니다. 파토스는 뭡니까? 영화든 광고든 메시지든 쭉 들어보니까 아 들으니까 유쾌하다, 들으니까 왠지 흐뭇하다, 혹은 조금 짠하다, 슬프다, 감동이 있다. 즉 우리 감정의 어떤 흐름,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 게 파토스예요. 들어도 그냥 밋밋하다, 이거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에토스는 윤리적인 얘기구나라는 거라는 겁니다. 근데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윤리적이다, 에토스는 도덕적인 메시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에토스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메시지가 에토스가 있다는 건 어 그래 맞는 말이네, 어 그래 틀린 말이 아니네, 에토스입니다. 예를 들어 음, 술 담배 하지 말고 어, 건강을 생각하며 삽시다. 에토스 있는 말이에요. 도덕적이죠. 술 담배 하지 말자. 근데 술도 적당히 하시고 담배도 즐기면서 건강도 챙기면서 즐겁게 삽시다. 에토스 있는 거예요. 도덕적이냐? 그렇진 않을 수 있겠지만 어 맞는 말이네, 에토스 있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메신저입니다. 메신저. 술은 말술이고 담배는 뭐 줄담배를 피는 사람이 술 담배 하지 말고 건강하게 삽시다. 메시지는 에토스가 있으나 메신저와 메시지가 안 맞잖아요. 에토스 없는 거예요. 이십일 세기 들어 갈수록 중요해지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트렌드는 에토스가 더 중요해지는 겁니다. 왜? 이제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전파되기 때문에. 몇 년 전 트위터에 있던 겁니다.
화장품 브랜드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동물 실험하지 않는 회사 쭉 공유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게 더 중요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최근 들어, 최근 들어 에토스가 중시되는 트렌드에 따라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분야가 뭡니까? 정보 주권의, 주권의 재편에 따라 기업이 사기친 게 이제 다 걸려요. 기업이 사고 친 게 다 걸려요. 잘못한 게 동영상 돌아다녀요. 그래서 기업이 명성을 쌓는 것만큼 중요해지는 게 뭡니까? 명성을 잃지 않는 위기관리가 되겠습니다. 사고 쳤을 때 사과하는 진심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섣부르게 사과해서 더 부정적인 여론 일으킨 기업 최근에도 우리나라에 많았습니다. 그래서 흔히 전통적으로 얘기하는 기업이 사고를 쳤을 때 사과하는 원칙, 어, 웨버 샌드윅이랑 피알 회사에 계신 분이 어, 기고하는 글에도 나와 있었습니다만 사과할 때 CAP 원칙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캡은 CAP, Care and Concern, A는 Action, P는 Prevention. 자, 우리 회사가 무슨 사고를 쳤다. 그래서 그 사고 때문에 피해자가 있다. 그럼 캡은 뭡니까? 우리 이러이러이런 이런 사고를 쳤습니다라고 내용을 정확히 밝히고 우리가 친 사고 때문에 피해 입은 분들한테 미안하고 죄송하다 밝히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지금 방금 친 사고를 회복하기 위해서 만회하기 위해서 피해자들한테는 이런 걸 해드리고 이러이러한 걸 하겠습니다. 액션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친 사고와 비슷한 사고를 다시는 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러이러이러한 예방조치를 취하겠습니다. P입니다. 쉽죠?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혹시라도 사고 쳐서 반성문 써보신 분들은 이것대로 쓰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못합니다. 사고는 누구한테 쳐놓고 잘못은 국민한테 합니다. 사과는 국민한테 합니다. 잘못은 누구한테 피해를 끼쳐놓고 사과는 팬들한테 합니다. 그리고 무슨 잘못을 쳤는지도 제대로 얘기 안 합니다. 에토스가 중시되는 이런 트렌드에서는 기업이 reputation, 명성을 쌓아올리는 것만큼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 어떻게 진심 어리게 사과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진다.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사회적으로 참여하는 소비자가 생기는 이십일 세기 메가 트렌드에서는 결과적으로는 진부합니다만 진정성 있는 브랜딩이 제일 중요한 기업 성공의 가치로 부각될 겁니다. 이제 이런 정보 주권이 재편돼서 소비자들은 쉽게 속지 않습니다. 애지간히 경험해보면 아, 이게 이 브랜드가 진짜 백인지 이게 가짜인지 쉽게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진정성의 대표적인 어떤 브랜드로 조금은 뜻밖입니다만 버진 아틀랜틱, 버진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것으로 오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진정성이라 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브랜드가 얘기한 약속, 브랜드의 가치를 실현시키는 언행일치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진정성 그러면 자꾸 자꾸 또 이것도 자꾸 도덕적인 걸로 생각하는, 오해하는 경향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그런 언행일치가 진정성 브랜딩입니다. 버진은 이들의 브랜드 가치는 Young and Fun, 좀 길게 설명드리면 너무 점잖게 살지 말고 날라리처럼 사는 거 즐거운 거야, 이런 얘기하는 데입니다. 그럼 얘네들은 행, 어떻게 실천했습니까? 이 승무원들 옷도 날라리처럼 만들어 입혀요. 비행기도 안에 무슨 뭐 클럽, 바처럼 만들어요. 그런 조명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다른 건 몰라도 비행기 내부의 entertaining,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제일 재밌게 만들어요. 날라리들 노는 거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행동으로 지켰습니다. 언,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했습니까? 항공사 광고인데 거의 무슨 란제리 광고처럼 좀 날라리스럽게 해요. 세일즈 프로모션 이벤트를 하면 이런 뭐, 뭐 비키니 입은 옷 이런 사람들 모이는 이런 날라리 같은 이벤트를 또 합니다. 자, 이 사람들은 기업의 브랜드 가치가 점잖지 않고 날라리로 사는 즐거움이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광고하고 마케팅하고 그렇게 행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버진은 비록 가치가 도덕적이라고 말하진 않지만 가장 authentic한 브랜드, 가장 진정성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세계 최초라 할 수 있는 유니버설 브랜드가 됐습니다. 유니버설 브랜드란 딴 게 아닙니다. 버진은 성장할 때 다른 회사를 인수해서 엠 앤 에이에서 성장하지 않습니다. Young and Fun이란 가치를 잘 지키는 다른 회사가 있으면 버진이라는 이름을 쓸 수 있게 이름을 빌려줘서 그 이름 브랜드 공동체로 성공한 브랜드 franchising의 신기원을 이룩한 그런 유니버설 브랜드가 된 겁니다.
자, 이십일 세기 들어 정보 주권이 재편되고 그리고 인구의 노령화가 지속되면서 사회적으로 관여하는 소비자가 등장했다는 것이 이십일 세기의 메가 트렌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이럴도 잘 되고 소셜미디어 왕성해지다 보니 기업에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를 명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에토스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가 됐다는 점. 관련해서 두 번째, authentic 브랜딩, 진정성 있는 브랜딩만이 이십일 세기 기업 성장의 기본 출발점이 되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점. 이 두 가지를 잊지 마십사라고 당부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